네, 안녕하세요. 화폐 수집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머니헌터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화폐는 바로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죠. 자, 절대 지갑에 들어가지 않을 아주 큰 1955년도에 발행한 몽골 지폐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자, 그거랑 동일하게 1955년에 발행한 몽골의 지폐 총 7종류를 한꺼번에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자, 보시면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죠. 자, 여기에 링크를 하나 올려드릴게요. 자, 1955년도에 발행한 몽골의 백투그릭이고요. 자, 이거는 제가 소개시켜 드릴까 말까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, 자, 지폐가 액면가랑 크기랑 그 다음에 지폐 전체적인 색깔만 틀리고 디자인이 동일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소개시켜 드릴까 말까 고민을 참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보시면, 자, 요거는 저번에 보여드렸던 백투그릭. 자, 그 다음에 자, 요거는 50투그릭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50의 반인 25투그릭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10투그릭. 자, 요거는 5투그릭. 자, 그리고 이거는 3투그릭. 자, 이거는 1투그릭. 자, 한번 비교를 해드리면, 자, 1투그릭이랑 3투그릭. 자, 보시면 디자인의 차이가 없어요. 디자인의 차이가 없고 전체적인 색감, 그 다음에 크기가 액면가가 낮아질수록 크기가 조금씩 작아지는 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의 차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냥 색깔의 차이, 그 다음에 액면가의 차이, 그 다음에 크기의 차이, 이거밖에 없어요.
이렇게 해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종류입니다. 자, 이거를 제가 조금 구하려고 좀 많이 돌아다녔었는데 생각보다 구하기가 조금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거든요. 근데 아주 우연치 않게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총 7종류를 이렇게 확인해서 같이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완전 미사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보시면 사각도 이렇게 잘 살아 있고요. 전체적으로 뭐 구기짐이나 이런 건 별로 없고요. 자, 근데 보시면 1투그릭에 약간 인쇄 오류가 있었던지 요거 보시면 끝에 살짝 잉크도 약간 묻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랄까요, 이쪽에 보시면 인쇄도 제대로 안 된 것 같이 흰색 부분이 살짝 보이는 부분도 있습니다. 요건 아마 제조 과정에서 잘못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자, 이 몽골 지폐, 자, 1955년도에 발행한 몽골 지폐는 제가 저번에 아주 상세하게 소개시켜 드렸죠. 그래서 디자인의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저번에 소개시켜 드린 영상 그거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100투그릭, 50투그릭 보시면 크기 차이가 요렇게 크기 차이만 요렇게 있고요. 디자인이 요것도 보시면 디자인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. 뒷면도 네, 보시면 액면가가 이렇게, 그 다음에 색깔 차이, 크기 차이밖에 안 납니다. 이렇게 보시면 거의 동일해요. 여기 나와 있는 글자는 아마 액면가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당연히 이건 다르고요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1955년도에 발행한 몽골 지폐 7종류를 한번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신기한 화폐, 특이한 화폐, 희귀한 화폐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